사랑의 하나님, 상한 심령을 돌보시며 고아와 과부를 불쌍히 여기시는 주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로 우리를 사시어 자녀 삼아 주심도 감사드립니다. 주의 말씀의 묵상들과 시대의 변화를 볼 때 주님 오실 날이 점점 가까이 오고 있음을 봅니다. 이 세상 모든 사람이 구원받아 진리를 아는 데에 이르기를 원하시는 주님이시여, 주의 복음이 세상 구석구석 전해지고 있는 이날에 아직도 구원의 복음의 문을 열지 못하는 북한 땅을 위해 기도합니다. 공산 독재의 체제하에 많은 사람들이 고통받고 굶주리고 죽어가고 있는 이 북한 땅에 남은 자들의 기도 소리와 하나님 나라의 완성을 사모하며 북한을 위해 기도하는 부르짖는 소리에 응답하소서. 지하교에서 오늘도 오직 한 분 하나님을 의지하며 바라며 믿음으로 살아가고 있는 북한 땅 형제 자매님들을 더욱 긍휼히 여겨 주시어 어떤 핍박에도 담대하게 하옵시고 주님만을 찬양할 수 있는 에스더의 그 아름다운 믿음의 고백, 죽으면 죽으리라 그 결단이 입술과 심령에 넘치게 하시어 어떤 환경에도 기쁨과 감사가 넘칠 수 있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해 주시옵소서. 북한 땅에 복음의 나팔이 울렸던 그날의 이야기들이 그저 지나간 역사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다시 한번 소망 속에 그 나팔의 소리를 들을 수 있도록 이 북한 땅을 기억해 주시고 구원을 이루어 주옵소서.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약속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을 이 북한 땅에 부리며 기도합니다. 주의 심판 재림 나팔 소리가 울리기 전에 이 땅에 먼저 긍휼의 나팔 소리가 울리게 하옵소서. 주 예수 십자가 저 백두산 꼭대기에 꽂히게 하옵소서. 평화로운 통일이 한반도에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어지고 전쟁의 어리석은 사악한 생각들이 무너지고 복음이 전파될 때 준비된 심령이 주 예수님을 영접하게 하옵소서. 오직 자기 사욕만 채우는 북한 위정자들도 불쌍히 여겨주시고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서 하셨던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인 저들을 용서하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하나이다. 이 말씀을 받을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나라와 영광이 이 북한 땅에도 이루어지기를 오늘도 역사하고 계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